뭐가 궁금한데 그래?
혹시 그 피에타라는 게 있잖아요. 피에타.
피에타, 아, 예, 예수님, 성모님이, 성모님이 예수님 그 십자가에서 내려가지고 안고 있는 그 피에타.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 예수님이 인간이면서 신인데, 신인데, 인간적으로 보면, 인간적인 부분은 성모 마리아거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성모 마리아인데, 그 성모 마리아가 자식이 십자가에 형을 처해가지고 죽고, 그걸 밑에 머리가 안고 있는 그 가슴이 얼마나 찢어지겠노, 말이야.
예. 예. 그런데 와, 예수님은 그렇게 했다고 십자가 형을 받고
예. 우리 인류 구원을 위해서. 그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 예. 예. 예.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니까는 난데없이 돈을 끊어보더라고요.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참 서글픈 병이기도 하겠대요.
그렇지. 우리는 정신 환자다. 다른 사람들은 바깥만 사지 멀쩡하니까, 뭐, 문제가 없는 줄로.
예. 예.
이 병에 대해서 그 회복을 해본 사람은 더구나 더 잘 알잖아. 우리 같은 경우, 내 같은 경우.
예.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게 폭력이나 뭐 언어나 어떤 이런 거, 억압이나 어떤 이런 것 때문에 눈치를 보고, 또 이렇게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사람을 믿지 못하는.
예. 예.
우리는 이렇게 부모를 믿지 못하겠으니까, 어쩌고 또 우리 집이 또 부당당하고 또 시끄럽고 또, 이렇게 될란가 묻지를 못하지.
예.
예. 그런 것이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하는 어떤 이런 것은 형성됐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엄마 아버지를 탓하고 그 사람들 잘못 때문에 내가 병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 그죠?
예.
한 가지 그런 환경이 우리가 이렇게 자라는데, 이렇게 되는데도 일조를 한 부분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될지 모르지만 나는 그렇게 이 일들을 보면, 그런 A를 통해서 회복하고 나중에 신앙을 가지면 또 신앙을 통해서 얻는 거 있고, 이래가지고 세월이 한 지나면 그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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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알코올 중독자 아닌 사람보다도 우리가 그렇다고 또 월등한 사람은 안 된다 할지라도 의미 있는 삶은 살 수 있을 것이다.
예. 예.
의미 있는 삶은 우리가 뭐 의미 있는 삶이라 하니까 보통 다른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 뭐 세상 물질이 많고 뭐 성공하고 이런 것이 우리는 목적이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사는가, 예, 그런 것이 목적이 아니니까 의미 있는 삶을 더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이 지금은 정신 회복해가면서 아마도 몇 년 후에는 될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또 좋은 가정을 이룰 수도 있고 또 뭐 그런 것도 다 있을 수 있어. 그건 어떨지 모르지만 어떤 그 될지 모르지만 나는 그렇게 이 단주해 나가면서 회복하고 봉사하고 또 신앙 가지고 이래 하면서 이렇게 보면 하다 보면 나중에 한 10년이고 이렇게 딱 지나서 뒤돌아보면 그때 그런 일들이 우연이 아니었고 그분의 어떤 손길에 였다는 걸 알 때가 온다니까.
<coughs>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외로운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해야 될 것 같아서 노래방도 왔는데.
보배로운 예수 성혈 묵주기도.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새롭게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고귀한 성혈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고귀한 성혈이여,
너로 가득한 맘 널 닮아가는 나 날 위한 선물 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고귀한 성혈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고귀한 성혈이여, 지극히 고귀한 성혈이여, 세상을 구원하소서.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온 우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인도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행복이 짙은 날 어둠이 없는 밤 같은 맘 속에 같은 꿈이 피어오는 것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 맞닿은 거야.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내게 온 너란 빛이 눈부셔도 네 앞에서 한순간도 눈 감지 않아.
아멘. 거룩한 지혜의 신전이고 신성한 지식의 산길이시며 하늘과 땅의 햇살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머리에서 쏟아져 나오는 고귀한 성혈이여, 이제와 영원히 저희를 감싸주소서.
다가올 시간도 계절의 바람도 널 데려가지 못하게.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아멘. 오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성혈이여, 지극히 거룩한 예수 성심의 상처를 치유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아이 목소리가 이렇게 들리니까 살아있는 것 같은, <laughs> 예. 진짜 특히 힘든 아이 목소리가 우리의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결혼 혼인미사를 하는 우리 고웅진, 대건 안드레아, 박경진, 라파엘라 두 신부 신랑 두 분 정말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잠시 얘기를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작은 형제회 프란치스코회 수도회 수사사제입니다. 지금 제가 사는 곳은 경기도 파주, 파주 쪽에서도 북파주, GOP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비행기 타고 왔어요. <laughs> 오늘 새벽에 미사, 우리 공동체 미사가 있어가지고 미사하고 이렇게 왔는데
큰 수술을 앞두고 내가 얼마나 불안하고 내가 그렇게 해서 아, 가서 수술한다 하면은 가방을 딱 사놨는데 내 가방 들고 가겠다 하면서 양산 그 병원에 메시지가 보낸 거야. 그게 내가 섭섭해갖고 그게 안 잊어버리는 기라.
기대 반, <laughs> 불안 반 이렇게 기다렸었는데 아니다 다를까 사흘들이 싸워가지고 <laughs> 하여튼 엄청난 긴장을 저를 기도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인데 예수가 동정녀 성모 마리아 동정녀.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에도 나왔듯이 아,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하느님께 맡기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두 분을 제가 처음 만난 거는 서울에 있으면서 단주 모임을 하면서 제가 만났어요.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laughs> 술 잘 먹게 생겼죠? 근데 제가 수도회에 들어가기 한 달 전에 알코올 중독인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하느님께서는 술 끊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술 끊는 방법 쉽습니다. 1번, 내가 중독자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내가 술을 어떻게 할 자신이 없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두 번째, 내가 안 되지만 신, 나보다 위대한 신이면은 나를 고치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 세 번째, 그 신께 나의 의지와 생명을 맡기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단주가 돼요. 사실 제가 수도원 입회하기 한 달 전에 그걸 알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수도원을 입회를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위기가 한 번 왔어요. 언제 왔냐면 사제서품, 이제 부제품 때, 부제를 받고 사제서품을 받아야 되는데, 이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 미사를 하는데 미사 성혈로 쓰는 게 뭐예요? 예? 포도주죠. 왜냐면 저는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솔직히 조용히, 접어야 되겠다. 수도자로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감실 앞에서 기도를 했어요. 주님, 도저히 제가 이 포도주는 마실 수 없습니다. 당신의 피지만 제가 성혈을 마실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내일 가가지고 원장님께 얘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 학교를 갔다가 이렇게 집에 돌아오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날 학교에서 교회법 공부를 했어요. 교회법. 교회법 공부를 하는데 이 포도주와 성체에 대해서, 성혈과 성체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부록으로 뭐가 나와 있냐면 밀가루, 그러니까 밀가루 안에는 글루텐이 있어요. 글루텐. 글루텐 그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글루텐 프리, 글루텐을 뺀 제병을 쓸 수 있다. 그리고 포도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알코올에 알레르기가 있으면 그거를 뺀 것을 쓸 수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날. 그래서 그날 수업을 하면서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방법이 있어요. 근데 내 생각대로 하면 방법이 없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 사실은 두 분은 지옥 체험을 했었을 거예요. <laughs> 살면서. 이제 그 지옥을 체험을 했으니까 천국을 체험하셔야 돼요. 천국 체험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신께 나를 맡기는 거예요. 단주 모임 잘 다니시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느님이 맺어줬으니까 하느님께 물어봐야 돼요. 절대 화난 화를 가지고 두 분이서 얘기하면 안 돼요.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하느님, 예수님께 따져야 돼요. <laughs> 화가 났으면 왜 나를 화나게 했냐고 예수님께 따져야 돼요.